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365 수학 baro 세우기 교사 박쌤입니다. 오늘은 소수 한 두 자릿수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에요. 자, 먼저 B를 한번 볼까요? 소수 한 자릿수의 덧셈에서는 <clears throat> 0.8은 0.1이 8개, 0.5는 0.1이 5개이므로 0.1이 총 13개가 됩니다. 그래서 1.3이 되고요. 세로 셈으로 나타내면 똑같이 자연수의 덧셈과 똑같이 하지만 여기 소수점만 맞춰서 적어주면 됩니다. 소수 두 자릿수의 덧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연수의 덧셈과 같은 방법으로 소수 둘째 자리부터 순서대로 덧셈을 하고 올림이 있으면 올려주고요. 나중에 소수점만 똑바로 찍어주면 됩니다. 소수 한 자릿수의 뺄셈은 1.3은 0.1이 13개, 0.8은 0.1이 8개이므로 빼주면 0.1이 5개가 됩니다. 그러면 0.5가 되고요. 세로 셈으로 나타내면 똑같이 자연수의 뺄셈처럼 해준 다음 나중에 소수점만 찍어주면 됩니다. 두 자릿수도 마찬가지고요. 자연수의 뺄셈 같은 방법으로 둘째 자리부터 소수 뺄셈을 하고 내림이 있으면 내려줍니다. 그런 다음 마지막에는 소수점만 찍어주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소수점을 꼭 같은 위치에 찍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꼭 명심하세요. 자, 그럼 A에서 쉬운 문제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 문제는 1.6 더하기 0.9네요. 자, 자연수와 계산처럼 16 더하기 9, 25에서 소수 한 자릿수만 찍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2.5가 되겠네요. 또는 0.1이 16개, 0.1이 9개니까 0.1이 25개 있으므로 2.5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에서는 2.69 빼기 0.97도 아까 소수점을 맞춘 상태에서 자연수와 같은 방법으로 계산하면 269 빼기 97은 172가 되죠. 소수 둘째 자리니까 1.72가 되겠네요. 그럼 아래서 친구들이 많이 하는 실수를 알아봅시다. 첫 번째에서는 자릿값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여 자연수 덧셈 하듯이 0.87을 87, 1.1을 12로 생각하고 더하고 소수점은 0.87에 맞춰서 계산하는 실수를 했습니다.
소수점을 맞춰서 계산을 하면 1.2, 0.87이 되기 때문에 2.07이 되겠네요. 두 번째에서는 자리값에 대한 이해가 부족해서 4.7에서 3.91을 뺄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또한 소수점을 무시한 채 자연수의 뺄셈을 하듯 392에서 47을 계산해서 소수점을 찍은 것 같습니다. 4.7 빼기 3.92를 하면 되겠죠? 0.78이 되겠네요. 5를 한번 풀어볼까요? 데이는 빵을 만들기 위해 밀가루 6.21kg을 샀습니다. 피자빵을 만들기 위해 밀가루 1.56kg을 사용하였고 크림빵을 만들기 위해 밀가루 2.94kg을 사용하였습니다. 남은 밀가루는 몇 킬로그램일까요? 라는 문제네요. 식은 전체 6.21에서 1.56 빼주고 2.94를 빼주면 되겠네요. 네, 정답은 1.71kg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소수 한두 자릿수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어요. 가장 중요한 점은 소수점의 위치를 같은 자리에 찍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만 기억하고 있으면 문제 푸는데 아무 지장이 없을 거예요. 헷갈린다면 영상 한번 더 봐주시고요. 복습하는 거 잊지 말고 다음 시간에 봅시다. 안녕.